안녕하세요. 우선미입니다. 컴퓨터 프로그래밍 일 이 주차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C++ 프로그램의 기본 요소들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어, C++ 프로그램의 가장 간단한 예제를 통해서 기본 요소들을 살펴보고 화면 출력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인사말을 출력하는 가장 기본적인 예제 프로그램입니다. 상단에 보면 소스 무엇 무엇이고 어, 무엇 무엇을 한다라는 설명문이 있죠. 자, 이거 많이 봤을 거예요. C 언어 시간에 배웠던 주석문입니다. C++에서는 두 가지의 주석을 처리하는데요. 슬래시 별표로 시작해서 어, 별표 슬래시로 끝나는 그 사이에 있는 모든 문장을, 어, 문장을 주석 처리하는 그 주석문이 있고요. 또 라인 주석이라고 해서 슬래시 슬래시 두 개를 입력을 하고 어, 오른쪽에 기술하게 되는 것들은 모두 주석으로 처리되는 주석문이 있습니다. 이 주석문은 컴파일러가 번역을 하지 않죠. 그래서 보충 설명이나 어, 알아보기 힘든 요소들에 대한 그 기술 또는 기록 이런 것들을 남기는 데 좋습니다. 샵하고 시작하는 것은 preprocessor, 한국말로 말하면 전처리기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컴파일러가 가장 먼저 처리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아이오스트림을 어, include 한다. 즉, 이 본 프로그램의 그 소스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이 본 프로그램에 include를 만나면 아이오스트림에 대한 그 코드를 가져와서 이 본 프로그램에 포함을 시켜줍니다. 기계는 어, 수행을 할 때 기계어로 수행을 하는데 명령어들이 모두 있어야 수행을 하겠죠. 그리고 화면에서 아이오스트림에 들어있는 그 입출력문을 가져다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함수, 즉 입출력 함수의 본체가 여기에 있다는 건데요. 그 본체를 여기에 끼워서 번역이 제대로 되어야 컴퓨터는 실행할 수 있겠죠.
이것 또한 주석문이 되겠고, 음, 프로그램이 시작을 할 때는 메인 함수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어, 메인 함수가 종료되면 프로그램이 종료되는 것이죠. 메인 함수의 반환형은 int형이 되겠습니다. int형이면 반환문 return 하고 뒤에 정수가 오면 되겠죠. 어, 삼이나 오나 특정 정수를 쓰게 되면 마이너스 뭐 백 써도 되는데, 그렇게 쓰게 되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단순히 영을 쓰기도 하고, 또는 이거를 생략도 가능합니다. std 그 다음에 콜론을 두 개 찍고 cout을 썼는데요. 이거는 출력, 그 출력을 하기 위한 객체입니다. cout은 명령문이 아니고 객체이고요. 이 cout에 대한 클래스 이런 것들이 아이오, 어, 아이오스트림이라는 곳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화살표 모양의 두 개를 쓰는 것은 연산자입니다. 어, 뒷부분에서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석문에 대해서 방금 전에 살펴봤죠? 주석문은 이렇게 슬래시 별표와 별표 슬래시 사이에 입력하는 거, 이런 방식이 있고, 또 하나는 슬래시 슬래시 두 개를 입력해서 그 오른쪽의 부분에 있는 한 줄만 주석으로 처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슬래시 슬래시는 자바에서도 주석으로 사용되고 있죠. 그리고 첫 번째 말했던 이 주석문은 C 언어 시간에 아마 배우셨을 거예요. C 플러스 플러스 프로그램에서 가장 먼저 시행되는 것이 메인 함수입니다. 그리고 메인 함수가 종료되면 당연히 C 플러스 플러스 프로그램도 종료가 되는 것이죠. 어, 메인 함수의 원형을 보게 되면 int main입니다. 즉 반환형 타입이 int 타입이고 음, main 이게 쓰는데요. 보통 반환 타입을 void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표준이 아니니 이렇게 int main을 쓰도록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메인 함수에서만 특별히 return문을 생략이 가능합니다. 왜냐면 이 main에서의 return은 어, 다른 함수가 호출해서 뭐 되돌려줘야 되는 그런 의무감이 있는 return이 아니죠. 그래서 생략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나 사라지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내가 기술하지 않아도 메인 함수가 종료되면 이 return형이 삽입이 돼서 수행이 되는 것이죠.
전처리기 또는 preprocessor라고 불리우는 샵하고 기술하는 include를 보겠는데요. include iostream, 이거는 이 헤더 파일인데요. 근데 좀 생소한 게 C 언어 시간에 배웠던 헤더 파일은 닷 에이치가 있었지 않았나요? C 언어에서도 include를 썼었고요. 그리고 표준 입출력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음, stdio 점 에이치를 include 했던 거 기억나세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이 헤더 파일이긴 하나 iostream은 h가 안 붙습니다. 이 iostream에는 표준 입출력을 위한 클래스, 그리고 객체, 변수 등이 선언되어 있는데요. 표준 입출력이라는 것은 모니터로 출력하고 키보드로 입력받는 것들을 말을 합니다. 대표적인 게 ios, 그 다음에 istream, ostream, iostream 이러한 클래스들이 이 iostream이라는 헤더 파일에 선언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cout이나 cin 그리고 어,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화살표처럼 보여있는 이런 것들 연산자, 연산자라고 하는데 이 연산자도 선언이 되어 있고요. cout은 객체입니다. 자, cout과 이 연산자를 동시에 사용해서 출력을 할 수 있는데요. cout은 std라는 name 공간에 선언되어 있기 때문에 std의 cout 이렇게 쓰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연산자, 이 연산자는 그 출력에서 같이 쓰이는 지금 방향이 cout 한 다음에 어, 오른 그 왼쪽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향해져 있죠. 이 cout이라는 객체에 이 hello 어, newline을 넘겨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화면에 hello를 출력하고 그 다음에 이거 backslash n이죠. 이게 영문 모드에서는 정말 이렇게 backslash n이지만 한글 모드에서는 어, 이게 원 표시로 표시되면서 n이 표시되죠. 어, hello를 출력하고 다음 줄로 내려가는 그런 문장이 되겠네요. cout 객체, 제가 객체라고 계속 말씀드렸었죠. 이 cout 객체는 그 모니터에 모니터에 연결된 표준 C++ 출력 stream 객체인데요. 어, iostream header 파일에 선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cout은 누구의 cout이냐? 에스티디의 cout이다. 이렇게 말하, 말하면 되는데 에스티디라는 곳에 어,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 공간이라는 것은 잠시 후에 또 공부를 할 거예요. 다시 계속해서 stream 삽입 연산자라고 읽습니다. 이걸 연산자긴 연산자인데 어, cout에 그 데이터들을 넣어주는 연, 역할을 한다고 그랬는데요. Stream 삽입 연산자, 말 그대로 stream을 넣어주는, 삽입해주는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C++ 기본 산술 shift 연산자가 있는데요. C 언어에서는 <clears throat> 자, 이게 이 왼쪽으로 한 비트씩 이동하는 어, 비트, 비트 연산자, shift 연산자가 있습니다. 이, 이 연산자를 어, 지금 여기에는 어, 왼쪽에 있는 cout 객체의 값을 어, 삽입시켜주는 그러한 내용으로 재정의가 된 경우입니다. ostream의 클래스에 구현이 되어 있겠죠. out이니까요. 음, 그리고 어, cin 같은 경우는 i stream에 구현, 어, 구현이 되어 있겠죠. 오른쪽에 있는 뭐 캐릭 오른쪽에 있는 string 객체나 또는 오른쪽에 있는 변수의 값이나 이런 것들을 모두 그 cout 객체로 삽입시켜 주고요. 그리고 cout 객체에 연결되어 있는 화면에 출력이 됩니다. 여러 개의 이 stream 삽입 연산자로 여러 값도 출력이 가능합니다. 이때 눈으로만 보게 되면 실수를 할 수 있어서 간단한 문장이라도 꼭 타이핑해서 실행해 보고 넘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에스티디에 cout 그리고 자, cout 객체로 넘겨줍니다. 뭐가? Stream을 삽입하는 연산자가 오른쪽에 있는 stream을 cout에 넘겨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어, 그 다음에 다시 또 첫 번째 맛보기입니다를 또 cout 객체에 넘겨주죠. 이거를 제대로 음, 잘 익히지 않고 작성하는 것 중에 오류는요. 이렇게 쓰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std 콜론 콜론 cout 그 다음에 그 stream 삽입 연산자 뭐 쌍따옴표 묶어서 hello까지는 똑같이 쓰고 그 뒤에 어, stream 삽입 연산자가 나오는 게 아니라 cout을 다시 쓰고 이 stream 삽입 연산자를 쓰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틀린 거고요. cout 객체, 출력하기 위한 객체는 하나만 있으면 되고 그 객체에 계속해서 값들을 연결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어, stream 삽입 연산자 활용을 예제를 보겠습니다. 문자열 출력도 가능하고 기본 타입이라는 것은 정수형, 어, 그 다음에 boolean 이런 타입들 데이터도 출력이 가능한데요. 먼저 int n equal 삼이면 n에 삼이 저장되어 있는 것이고 캐릭터 c의 샵이면 샵이라는 문자가 저장되어 있다는 건데요. 이때 캐릭터는 문자 하나 단위죠. 그래서 쌍따옴표가 아니고 딱 작은 따옴표로 묶어서 샵을 표현했습니다. 쌍따옴표로 표현하면 그거는 string, string이 돼버리는 거예요. std cout 하고 이제 출력문이 나가는데 이 cout 객체에 어, c를 넣어주고 그러면 c는 c에는 샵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샵이 출력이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오 점 오를 넣어주고 그래서 오 점 오가 출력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하이픈이라는 문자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하이픈 문자가 출력이 되고 그리고 n, n에는 삼이 들어있었죠. 삼이 출력이 되고 hello라는 string이 넘어가서 hello 그대로 출력이 되고 음, true 값이 출력이 되는데 일로 출력이 됐네요. true라고 출력이 안 되고 이거는 기본 규칙이고요. 이거를 true라고 그대로 받는 대로 출력을 하고 싶으면 우리가 그 조작자를 하나 더 이용해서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조작자라는 것은 괄호가 없는 일종의 함수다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그게 어, <clears throat> 그 boolean의 약자 bool, 그 다음에 알파라는 조작자를 이용하면 또 가능합니다. 뒷부분에서 이런 거는 조작자들 공부할 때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td cout은 연산자로 이루어진 식, 그리고 함수 호출, 함수 호출을 하게 되면 그 함수가 되돌려주는 타입이 있겠죠. 그래서 그, 그 되돌려주는 값을 받아서 출력하는 그러한 기능이 cout에서 합니다. 그래서 어, cout 한 다음에 이렇게 쌍따옴표로 묶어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화면에 그대로 나가는 문자열이죠. 그래서 문자열을 cout에 넣어주고 문자열을 출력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어서 계속해서 n 플러스 오, 이거는 n이라는 변수에 오를 더해서 어, cout 객체에 넣어주는 거죠. 결과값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n 값이 정해지면 n이 삼이라고 한다면 팔이 여기 cout에 들어가게서 출력이 되는 거죠. 에프엑스처럼 이렇게 함수를 쓰게 되면 함수의 최종 결과 리턴 값이 이 cout에 넘어가서 화면에 출력이 됩니다.
Newline하고 엔디엘이라는 조작자가 있는데, 자, newline은 조작자가 아니고요. 이거는 읽을 때 newline이라고 제가 new, N E W, new line이라고 읽었고요. 이거는 escape 문자입니다. 그리고 endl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엔디엘이죠. 이것은 조작자입니다. 함수 같은데 괄호가 없는 기능을 하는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게 외워질 수 있겠고요. 자, 이 그러면 둘 다 다음 줄로 내려가는 효과는 같습니다만 이 안에는 미세한 차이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 그, 이렇게 hello 다음에 backslash n이라는 그 escape 문자가 나오게 되면 이 연산자가 삽입 연산자잖아요. 이 출력 stream에 넣어주는 연산자죠. 그래서 이 연산자가 이 backslash n을, n을 cout 객체에, 그 객체의 stream 버퍼에 사, 이렇게 삽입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언제 출력이 되냐면 버퍼 내용이 다 출력이 끝나서 이 마지막에 넣어 놓은 그때서야 이제 다음 줄 내려가는 게 실행이 되, 음, 되겠죠. 또는 강제로 그 버퍼를 다 비워버리는 명령을, 또는 버퍼 안에 있는 것을 모두 출력해버리는 명령을 내리면 이제 그때 마지막에 저장된 다음 줄로 내려가라가 출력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에스티디의 이엔디엘이라는 것 또한 엔터키를 치는 효과인데요. 이것은 어, 엄밀히 말하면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보여주는 것은 다음 줄로 내려가라로 같을지 모르겠으나 이 엔디엘은 원래 괄호가 있는 함수처럼 쓰이는 거예요. 이것은 어, 아이오, 그게 아이오 stream header 파일에 작성되어 있는 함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엔디엘은. 근데 괄호를 생략한 형태가 되는 거죠. 자, 이걸 이 문장이 두 번째 이 문장이 실행이 된다면 된다면 음, 이엔디엘은 음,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 문장이 실행이 되면 어, newline 같은 경우는 단순히 그 버퍼에 추가만 시켜줬지만 어, 이, 이 엔디, 이엔디엘은 실행이 되면 어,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다음 줄로 내려가는 문자가 backslash n이잖아요. 그래서 이 함수가 수행이 되면 backslash n을 그 버퍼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강제로 버퍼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당장 출력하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히 버퍼 뒤에 가서 기다리고 있을 뿐이고, 자, endl 함수 자체는 버퍼에 어, 다음 줄로 내려가는 개행 문자를 넣어줌과 동시에 버퍼에 있는 모든 문장을 출력하라는 지시를 하게 됩니다. 그럼 그러니까 이엔디엘이 어, 사, 이걸 사용하게 되면 그 커서가 다음 줄로 넘어가는 것뿐만 있는 게 아니라 버퍼에 그 cout에 그 stream 버퍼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cout에 있는 stream 버퍼를 모두 출력시키라는 명령까지 같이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cout과 이 stream, stream에 그 너, 오른쪽에 있는 stream들을 왼쪽에 있는 cout 객체에 넣어주는 연산자를 이용한 그 화면 출력하는 예제를 보겠습니다. 어, preprocess가 첫 줄에 나오고 그 다음에 반환 타입이 double형인 area라는 함수가 있네요. 그 함수의 매개 변수로 int형이 들어오면 음, 그 들어온 int형을 곱하기에 삼 점 일사 곱하는 거 보니까 원의 면적을 구하는 공식이잖아요. 그걸 리턴하기 때문에 어, 타입은 float나 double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는 더블로 잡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n값과 c값을 우리가 이제 샵으로, 이거는 앞부분에서 봤던 예제죠. 자, 그러면 c를 출력하면 샵이 출력이 되고 오 점 오 그대로 출력이 되겠고 빼기도 그대로 출력이 됩니다. n에는 삼이 들었으니까 삼이 이렇게 출력이 될 거고요. 그리고 hello라는 문자열이 그대로 출력된 후에 어, 이 true라는 boolean 타입, boolean 값이 일로 이렇게 출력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정말 true라고 출력하려면 뒷부분에서 또 다른 조작자의 역할로 이렇게 true라고 출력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endl이라는 함수 또한 std name, name space에 정의가 되어 있더라. 두 번째 출력은 어, 쌍따옴표로 묶어 있는 것은 문자열이죠. 이 문자열 그대로 화면에 나가고 실제 뒷부분은 계산식입니다. 그래서 팔이 출력이 되겠네요. 그리고 newline 만나면 다음 줄로 내려가라가 되겠죠. 세 번째 출력문은 면적은 그러고 나서 area라는 함수를 호출했습니다. n을 넣어주고 호출했죠. n은 어, 두 번째 출력문에서 출력의 대상은 됐지만 n이 변경된 건 아니죠. 그래서 n은 삼이 됩니다. 그래서 면적은 하고 이 area라는 함수에 r 대신에 삼을 넣어서 수행한 삼 점 일사 곱하기 r 곱하기 r 이 값이 여기에 출력이 되겠죠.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표, 표준 C++에서 메인 함수의 리턴 타입은 무엇인가? 이거는 void도 쓰기도 했지만 표준은 int라고 배웠죠. 예제 이 다시 일이면 제일 처음에 봤던 hello 출력하는 문장인데요. 어, 거기에 include iostream이 빠지면 어떤 오류가 생길까요? 그리고 그 이유는 뭘까요? 이거는 어, 이 iostream에 include 한다는 것은 표준 입출력을 사용하기 위해서 한 건데 이게 없으면 표준 입출력을 쓸 수가 없죠. 그래서 이 다시 일에서 표준 입출력이라고 했는데 이 다시 일은 입력은 없고 표준 출력이 있었습니다. 그게 이 std cout이죠. 그래서 std cout이 문장 하나가 아니라 몇 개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문장에서 오류가 발생합니다. 이유는 std cout이라는 걸 사용만 하지 std cout이란 뭐다라는 정의가 없어서, 윗부분에 선언하는 게 없어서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cout은 출력 객체라고 그랬죠? 그래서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뾰족한 화살표 모양의 이것은 왼쪽에 있는 출력 객체에 오른쪽에 있는 출력과 값들을 어, 삽입시켜주는 이거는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어, 자신의 이름을 출력하고, 그러니까 여러분의 이름을 출력하고 다음 줄에 여러분의 주소를 출력하는 한 줄로 C, C++ 코드를 작성해 보시오. 그러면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것이 출, 우리가 출력하는 거니까 std cout 이렇게 시작을 하겠죠. 그리고 본인 이름 쓰시고 그 다음에 다시 연산자 쓰고 어, std의 endl을 부르면 다음 줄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다음 줄로 내려가서 그 거기에 다시 전북 완주군 어, 우리 집 주소거든요. 이것을 음, 여기 cout에 가져다 주는 역할을 해서 출력이 또 어, 다 되겠죠. 자, 이렇게 첫 시간 음, 체크 타임까지 알아봤는데요. 주석문, 메인 함수, 반환 타입 이런 기본적인 거에 어, 덧붙여서 뭐 앞부 어, 체크 타임 예, 답을 제가 없었네요. 거기에 마지막 마지막에 backslash n과 그리고 endl 함수까지 그렇게 살펴보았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name 공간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